찰칵, 딸깍. 이 소리 익숙하시죠? 카세트 테이프에 좋아하는 노래를 녹음하던 그 시절. 오늘은 우리 마음속 한구석에 자리한 카세트와 라디오의 추억을 함께 돌아봅니다. 밤이 되면 라디오를 켰습니다. 따뜻한 목소리로 흘러나오던 DJ의 멘트. 지금 이 노래 당신께 드립니다. 누구를 떠올리며 듣곤 했죠. 라디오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을 전하던 통로였습니다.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면 재빨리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. DJ 멘트 안 들어가게 타이밍 재고 전화벨 울릴까봐 숨죽이고 그 노력 하나하나가 간절한 마음이었죠. 자주 들으면 테이프가 늘어났죠. 뾰족한 연필을 끼워 돌리고 또 돌리고 테이프 끊어지면 스카치 테이프로 붙이고 그래도 다시 들을 수 있어 행복했죠. 아날로그였지만 마음은 디지털보다 더 선명했습니다. 카세트 2개 있는 이중 데크는 부의 상징. 친구 테이프 몰래 복사해 듣기도 했고 제목도 모르는 노래 반복 재생하며 외우던 시절. 지금처럼 검색은 안 돼도 노래 하나하나를 마음에 새겼습니다. 창밖에 빗소리 그리고 라디오. 이 곡은 비 오는 날 듣기 좋은 곡입니다. 우산 없이 걸었던 골목길, 그 음악이 배경이 돼줬죠. 음악은 그 시절의 시간 여행 티켓이었습니다. 카세트엔 음악만 담긴 게 아니었죠. 첫사랑의 목소리, 편지보다 더 많이 마음을 나누던 시간. 함께 듣던 노래, 아직도 멜로디가 기억납니다. 지금은 만나지 않아도 그 순간은 선명합니다. 카세트와 라디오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었습니다. 그 안엔 그 시절의 음악, 마음, 그리고 사람이 담겨 있었죠. 버튼을 누르면 마음이 들리고 감정을 감아서 다시 재생하던 시절. 기억 속 테이프는 오늘도 마음 한편에서 조용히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런 감성 이야기 앞으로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추억의 물건으로 찾아뵐게요.